정밀 작업, 좁은 공간 밝히기, 현미경 관찰까지 호잔 플렉시블 암 조명 하나면 끝. 오늘은 정밀 작업에 딱 맞는 호잔 플렉시블 암 조명을 소개할게요. USB 전원이라 간편하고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해서 필요한 곳을 정확히 비출 수 있다는 게 장점. 현미경 연결 어댑터로 활용도를 더 높일 수도 있어요. 이제 어두운 곳에서도 섬세한 작업 문제없겠죠? USB 전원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각도 조절도 자유롭고 현미경 연결 어댑터까지. 정밀 작업이나 좁은 공간 밝힐 때 최고예요. 그림자 없이 깔끔하게 작업하고 현미경 관찰도 선명하게, 프라모델 작업 능률도 up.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현미경으로 작은 부품 볼 때 빛이 부족했는데 호잔 암 조명 덕분에 훨씬 선명하게 볼 수 있어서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요. 각도 조절도 자유롭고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빛을 비출 수 있어서 작업 능률이 올랐다는 후기도 있네요. 가격 대비 성능 최고. 기존 조명은 그림자가 많이 져서 불편했는데 호잔 플렉시블 암 조명은 빛 조절이 자유로워서 그림자 없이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USB로 간편하게 전원 연결해서 컴퓨터 옆에 두고 쓰기 딱 좋다는 이야기도 있네요.